아, 기동 씨 좋다.
야야야야, 둘이 가냐? 왜 둘이 가냐? 석구야 왼쪽 왼.
Nice block! Nice, 좋아 좋아 좋아. 형 앞에 기동이 있어, 기동이. Nice nice. Good pass. 십일 번이요. 이 득점. 야야야야.
밀어!
Handover handover handover. 우리 볼 우리 볼.
연락하라고 뭔 일 있으면.
문이 없을 것 같은데.
밀어 밀어 밀어!
예, 혼나는 거 아니죠? <laughs> 어, 느낌 혼나는 것 같아가지고. Good shot! 잘 던졌어. 수비 하나 하면 돼. 잘 잘랐다, 잘 잘랐다. 기동이 잘 잘랐다.
어, 그거 쉽게 주지 마, 쉽게 주지 마. 손 들어! 손 들어!
기동아 슛 있다, 슛 있다.
손 들고 있어, 손 들고 있어.
Nice! 얘들아! <laughs> 괜찮대요. 그래. 잘했어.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돼. 들어가자. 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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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바!
가, 가! 석고!
형 다 왔어. 수비 하나다 다 왔어. 제가 방금 같은데?
가야 돼! 경환이 그렇지! 올려놓고, 올려놓고 죽여도 돼.
던지고! 아, nice 패스! 이것도 좋다. 와!
그래, 이렇게 밀면 되잖아. 밀면 되잖아.
에? 뭐라고요?
야, 나이스 수비. 기동이 가자, 기동이 가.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기동이처럼 이 번 해줘야 돼.
잡았어, 잡았어.
기동이 good!
어.
네가 네가 뛰어 네가 뛰어주니까 좋다.
어, 잘, 잘 밀어주고 있어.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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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주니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조금 잘했다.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요. 저기 무득점, 이 저쪽.
아니 좋아, 수비 좋잖아.
어, 다 좋아, 좋아. 이게 그리고.
그러니까 삼 점만. 근데 기동이도 한 발 떨어지지 마. 그냥 삼 점은 괜찮아. 손은 들고 있어. 손은 들고 있어. 막 쏴도 돼.
왜냐면 정훈아, 얘네들이 돌파도 좋으니까 차라리
어차피 광림이랑 인섭이 해결할 거야.
뭐야, 해결해, 해결해.
아 근데 아니 근데 따라만 가. 따라는 가야 돼. 따라는 가야 돼. 이제부터야. 또 이게 아니죠. 그 지금 인섭이가 안쪽에서 놀 때 인섭이한테는 위로 주면 돼.
인섭이 형, 인섭이 형, plus one 들어왔어. Plus one. 여기 상대편 plus one 들어왔어. 어.
플러스 원 표시가 없는데?
있어, 있어, 했어. 좋아, 수비 좋다. 기동 좋아. 나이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가야 돼!
나이스, 강림이 형. 나이스 경훈아. 나이스 경훈아. 나이스. 어? 이 점이에요? 삼 점인 줄 알았네.
인섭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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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렇지, 이렇게 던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왼쪽 네.
오, 좋아, 석호 좋아. Nice.
예. 노카웃.
Shot clock, shot clock, shot clock. 보자, 공바 형, 공바, 공바. 한 개 가자. 야유.
넘어왔어, 넘어왔어.
에이, 민서봐. 그렇지, 잘했어. 한번 잘 죽였어.
아, 기동아, 어, 야, 야, 너가 그런 패스를 한다고?
잘 죽였어.
기동아, 너가 그런 패스를 한다고? Good 패스. 아, 받아줬다, 받아줬다.
나이스!
아!
이렇게 해야 돼. 우리 팀의 칼라는 이거야. 우리 팀 칼라 이거라고.
리바운드하고 슛 쏘는 거예요? <laughs>
리바운드 좋잖아.
그래도 체육관이 좋아서 좋다.
존나 미끄러워.
미끄러워요? Nice block! 수비 한 개만 더 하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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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미리.
없어, 없어.
괜찮아 괜찮아 강현이 괜찮아. 그 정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 잘 잘랐어. 십칠 초. 미리 십칠 초, 십 초, 십 초.
아까 전화 왔었어요.